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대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따뜻한 말씀밥을 통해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야고보는 헤롯 왕에 의해 순교하였고 체포되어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 역시 순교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방식으로 그를 감옥에서 탈출시키셨습니다. 베드로 역시 이 일을 환상이라고 판단할 정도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셨고 죽음의 손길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감옥에서 벗어나게 되자 그때 비로소 베드로는 이 일이 환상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것을 직시했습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이 역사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이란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2중 3중으로 되어 있는 감옥의 문이 저절로 열리고 또한 죄수를 지키는 교도관이 탈출하는 베드로를 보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역사라는 것 말고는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항상 이러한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도 인간의 상식을 넘어서는 기이한 방식으로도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수많은 고통 가운데 또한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우심을 구하셔서 베드로가 경험한 것과 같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베드로의 탈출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엔 그를 위한 교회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다는 것 역시 명백한 사실입니다. 누가는 12절에서 베드로가 탈출한 직후 향한 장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습니다. 그가 이곳으로 향한 이유는 이곳이 많은 신자들의 모임 장소였기 때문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소는 여러 번 언급되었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오심을 기다리며 함께 모여 기도했던 장소가 마가의 다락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며 발을 닦아주셨던 것도 이곳이었다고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곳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신앙을 나누며 교제했던 매우 중요한 장소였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가장 먼저 이곳을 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나 도착한 그곳에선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회에 닥쳐온 환난 앞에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체포되었을 때 교회가 간절히 기도했다는 언급을 볼 때 이곳에서도 체포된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을 것이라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누가는 베드로가 마리아의 집에 도착하게 되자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던 성도들의 반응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놀람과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체포된 것을 분명 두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들은 문 앞에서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며 베드로가 왔다고 기쁨의 소식을 전한 로데라는 여자아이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 아이에게 심지어 미쳤다라고 말했습니다. 분명 그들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은 응답을 기대하지 않고 기도한 것이란 해석도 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기보단 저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을 살펴볼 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즉시 그를 감옥에서 탈출시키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실 것이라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 이상으로 역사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에 놀람과 충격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응답이 그들의 믿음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예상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생각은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놀라운 방식과 방향으로 우리와 교회를 이끌어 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방식대로 하나님께 행하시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역사하시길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놀라운 역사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간구할 뿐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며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